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영상을 찍기 전인데 여기 한번 홍보할게요. 여기가 잠만요. 아, 신흥공공예술창작소인데 여기서 토요일 오, 오후 딱 네 시에 영화를 봐요. 여기 한번 오실 분 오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 오늘은 이, 어 뭐지 이게 그 핸드 핸드폰 핸드폰 거치대를 만들었는데요.
리뷰해 어, 학교에서
일단은 이 곰돌이가 제 거고요. 이게 호인 거고요. 어 이게 일단은 이게 일 번 제 거, 이게 호인 거예요.
호잉 님 거라고 해야지.
네. 근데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올렸, 올렸대, 어, 찍었어요. 어, 그럼 다음에 봐요. 아, 그리고 제게 좋으면 구독, 호인께 좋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